육이오 전쟁 이후 한국인들은 나라를 다시 일으키기 위해 노력했다. 정부는 경제 성장을 본격적으로 추진했고 이에 따른 자본 확보가 절실했다. 하지만 젊은이들에게 일자리는 부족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천구백육십이 년 해외 이주법이 제정되며 해외 취업의 길이 열렸다. 해외로 취업한 노동자들의 달러 임금은 한국의 부족한 외화를 채워주었다. 여기에 큰 기여를 한 것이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독일의 광산, 의료시설에 고용된 파독 노동자들이었다. 처음에는 민간 주선으로, 이후에는 한국해외개발공사가 간호인력의 송출을 담당했다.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한국의 간호인력이 지속적으로 독일에 채용되었다. 독일에 도착한 간호인력은 곧바로 실무에 배치되는 경우에 언어의 장벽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했다. 하지만 이들은 적극적인 노력으로 언어의 장벽을 넘을 수 있었다.
저는 천구백육십육 년 칠월 십칠일 독일 쾰른으로 향하는 루프트한자 항공기에 올랐던 파독 간호사 김병연입니다. 독일어에 대한 어, 기본적인 것은 알았어요. 여고 때 일주일에 한 시간씩 삼 년간 배웠거든요. 물론 그래도 언어가 가장 어려웠죠. 처음에는 일하는 거 외에는 독일어 공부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독일에 굉장히 빨리 적응할 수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한국과 독일 사이 개발 원조의 명분을 지닌 파독이었으나 간호 인력의 의료적 전문성이 독일보다 뛰어난 부분이 있었다.
어, 독일 간호에는 기본 케어를 가장 우선적인 업무로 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은 한국 간호에서는 주로 하지 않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에 대한 충분한 정보 없이 독일의 의료 현장에 이들이 투입되었기 때문에 양국 사이의 간호 업무의 차이가 이분들에게 아주 두드러지게 느껴졌을 거예요.
한국에서는 영미권 간호제도의 영향으로 주사, 투약, 의사 보조 등을 교육받았기 때문에 보다 더 전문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당시 독일에 파견된 한인 간호인력 백오십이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다. 지원 동기를 보면 경제적 이유뿐 아니라 미래를 위한 투자, 더 넓은 세상 경험, 자유로운 삶에 대한 동경 등 다양한 이유가 눈에 띈다.
간호사가 되어서 선진국에 가서 그곳에서 보고 배우고 싶다는 열망이 가장 강했기 때문에 천구백육십이 년에 여고를 졸업하고 육십오 년까지 삼 년간 미국 선교사가 운영하는 대구 동산병원의 부속 간호학교를 다녔습니다. 우선 의료적인 측면에서 여러 병원의 시스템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의료적인 측면을 들어보면은 제가 수술실에서 근무했는데 신장 이식 실험을 거의 매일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도 신장 이식하고 심장병 수술도 하고 그렇게 되겠다 하면서 아주 꿈을 꿨죠. 예, 처음 근무했던 곳은 중소도시에 있는 기독교 병원이었어요. 병실에서 근무할 때는 처음에는 보호자의 일들을 많이 하게 돼요. 제가 기저귀도 채우고 또 우유도 먹이고 또 기저귀에도 또 빨아서 또 담궈 놨다가 세탁실로 보내는 일, 그야말로 엄마같이 해줬어요. 저는 그 당시에 그런 남, 다른 간호사들이 하기 싫은 일을 내가 솔선해서 하는 것이 애국이다. 내가 대한민국 간호사를 대표하는 간호사다. 그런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했던 기억이 있어요. 우리들이 아주 친절하다고 그랬나 봐요. 극동에서 온 천사라고 기사가 났더라고요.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손님 노동자였다.
이들은 독일 사회의 구성원이 아니었기에 일반적으로는 삼 년, 최대 오 년까지 계약할 수 있었고 계약 기간이 종료되면 귀국하는 것이 원칙이었다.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독일 병원에 채용된 간호 인력은 만여 명으로 추산된다. 그리고 계약 기간이 종료된 간호 인력들은 다시 한번 선택의 기로에 놓인다.
당시 삼 년의 계약이 끝나면은 선택지는 세 가지였습니다. 그냥 그대로 남는가, 귀국하는가, 아니면 제삼 국으로 이주하는가. 저는 남기로 했어요.
독일 생활에 만족한 이들은 재계약 또는 이직을 통해 독일 생활을 연장했다. 당시 간호 인력 가운데 독일에서 대학에 진학한 이들도 상당수였다. 독일 대학은 무상교육이었기 때문에 한인 여성들에게는 학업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였다. 일부는 현지에서 독일인과 결혼해 가정을 꾸리며 독일 사회의 일원으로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갔다. 천구백칠십삼 년 오일 쇼크가 전 세계 경기를 침체시키면서 서독 정부의 경제정책에도 변화가 생겼다. 먼저 서독 정부는 외국인 노동자 취업 정책을 중단했다. 다시 말해 독일 간호 이주의 중단은 물론 기존 한인 간호 인력의 강제 귀국을 의미하는 것이었다.
예, 독일에서 한인 간호사들은 이주자뿐만 아니라 노동자로서 살았습니다. 이 두 가지 권리를 획득하는 일은 이들이 그곳에서 살고 있는, 어, 상태의 정체성을 보호받는 일이었죠. 하지만 이런 상황 중에서도 커다란 족적을 남긴 쟁의 행위가 있었는데 그것은 천구백칠십칠 년에서 칠십팔 년 사이에 있었던 소위 체류권 투쟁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바이에른주의 한국인이 강제 송환의 위기에 놓인다. 한인 여성들은 베를린에서 강제 송환에 반대하는 서명운동을 시작한다. 한인 여성들은 공개 집회를 열어 체류 허가와 관련한 요구사항을 명확히 밝혔다. 이러한 노력으로 서독 정부는 마침내 그들의 체류권을 인정한다.
한인 여성들은 평생 처음, 그것도 외국 땅에서 스스로의 권리를 자각하고 합법적으로 그 권리를 쟁취하는 역사적인 경험을 하게 된 것이다. 그들의 걸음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천구백칠십팔 년 독일 전역에 흩어져 있는 여성 모임들을 조직화한 재독 한국 여성 모임을 창립했다.
그 중에 하나가 천구백칠십 년대 말 한국에 있었던 와이에이치 무역 사태와 동일 방직에서 여성들이 노조를 설립했다는 이유로 어, 여성 노동자들을 해고하는 그동안 부당한 사건이 벌어진 일이 있었거든요. 이들이 이제 지지하고 같이 힘을 보태서 항의를 했던 일이죠. 당시 독일에 있는 한인 간호 여성들이 이들과 연대하는 투쟁을 같이 진행을 하기도 했고요.
돈을 목적으로 떠난 사람들도 있지만 저처럼 꿈을 위해서 떠난 사람도 많았죠. 선진국에서 보고 배웠던 수많은 경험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먼저 경험했던 경계를 넘어서는 삶이 주는 특별한 가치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고, 이제는 대한민국을 찾아온 또 다른 이들에게 그런 가치를 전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삶의 앞에 서서 다양한 경계를 넘어서 그 경로를 보여주신 분들이라는 점을 우리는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